네, 안녕하십니까. 공조2를 연출한 이석훈입니다. 네, 바쁘실 텐데 이렇게 공조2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2시간 동안 즐거운 관람 되셨으면 좋겠고요. 또 남은 연휴 잘 마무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박민영 역의 임윤아입니다. 네, 공조 1을 사랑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또 2로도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습니다. 저희 공조2 인터내셔널도 <laughs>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오늘 재미있게 보시고 주변 분들께 추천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림철령 역의 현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명절에 귀한 시간 저희 영화에 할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2시간 동안 마음껏 웃으시고 또 즐기다가 집에 조심히 들어가셨으면 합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남은 연휴 즐겁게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 잭 역을 맡은 다니엘 헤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도 이렇게 무대 인사하는 건 정말 오래되는 것 같아요. 정말 너무 반갑습니다. 저도 공조 1 팬이어서 이렇게 공조 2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Thank you for coming, guys. Enjoy the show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진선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뜨겁게 1주차 무대 인사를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. 2시간 남짓 진짜 이 영화를 보시면서 쌓였던 스트레스 싹 풀고 행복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 많은 분들께 또 많이 입소문 좀 내주세요. Thank you for coming and the show. Have a nice Chuseok.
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네, 진짜 이렇게 오늘 저희가 무대인사, 첫 무대인사 하는 날인데요. 진짜 이렇게 가는 곳마다 이렇게 많이 계시고, 그리고 저희를 어서 오세요. 네. <laughs> 저희를 이렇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저희가 참 이렇게 저희를 좋아해 주시고 그러면은 되게 보람을 느끼거든요. 네, 열심히 하는 그런 보람이 느껴집니다. 또 보시면서 즐겁게 보시고 에너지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저희 여러분들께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자리에 계시면 배우분들이 직접 찾아가셔서 주실 겁니다. 달려들지는 않고. 네.